우리가 살면서 겪는 어려움, 고난, 역경 이런 것들이 좀 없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 어려움은 나한테는 안 닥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고요. 그리고 선택의 기로에 서는 것들을 많이 불편해하는 이들도 많습니다. 이게 맞나 저게 맞나, 내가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는 이제 결정이 우리를 잠 못 이루게 할 때가 많습니다. 하지만 그런 고민, 그런 생각들이 우리를 좀 더 그래도 나은 존재로 이제 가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나라고 생각해 봅니다. 때로는 우리에게 기회라고 하는 것들이 지나고 보면 위협이고 위협이고 공포였고 어려움이라고 생각했던 게 지나고 보니까 나를 좀 더 키워주는 그런 그 육성의 기간이었을 때도 있더라는 겁니다. 내가 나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보기 어려울 때도 많다라는 것. 그리고 좀 더 내 자신을 추스리고 내 자신을 좀 잘 돌아보고 좀 더 마음을 굳게 먹고 좀 더 하나씩 둘씩 축적해 나가겠다라는 그런 자세로 사는 게 참 소중하다라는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던 겁니다. 그리고 매우 뻔하고 당연한 얘기지만 기다린다라는 거, 인내한다라는 게 모든 일의 덕목인 것 같습니다. 가장 기본적인 기본값이다라고 생각이 요즘 와서 더 많이 듭니다. <clears throat> 누구나 다 기다리고 또 기다리면 아주 이제 형편없는 취급을 받는 사람도 어느 시점이 되면 자신의 고개를 들고 자신의 성과를, 자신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생기더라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, 나의 현실이 좀 암울하거나 좀 별로인 것 같아도 그렇게 주눅들거나 의기소침할, 의기소침할 필요는 없는 것 같다. 각자 나름의 역할이 있는 거고 생각이 있는 거고 길이 있는 것 같다라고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차근차근 천천히 뭔가를 이뤄 나가겠다라고 생각하고 마음먹고 움직이면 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이 평일 아침에 이런 시간에 이제 걸어 다니면서 이렇게 영상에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? 하다 보면 아침에 제가 신논현역, 논현역, 신사역을 거쳐서 이제 출근을 하거든요. 그러면 뭘 느끼냐면 이 이런 시간에 술을 막 마시고 있는 청년들이 되게 많다라는 겁니다. 물론 꼭 필요한 얘기를 하기 위해서 꼭 그 시간이 아니면 안 되는 사람들도 있긴 할 겁니다. 또 어느 누군가는 늦은 시간까지, 새벽까지 열심히 일하고 일을 마무리하고 동료들하고 뭐 저녁 식사, 아침 뭐야 이제 배고픈 허기를 달래기 위해서 식사 겸 반주 한잔 할 수도 있고요. 근데 너무 젊은 청년들이 이 아침 이런 시간에 술잔을 기울이고 있는 모습을 보면 좀 생각들이 좀 많아집니다.
저렇게 책임감 없이 생각 없이 저렇게 술에 취해서 비틀거린다, 뭐 이렇게 폄, 폄하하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, 뭐 어쩌면 저, 저 같은 이제 꼰대 입장에서는 좀 자기 인생을 좀 허비하는 건 아닌가, 좀 너무 아, 아끼지 않고 그냥 저렇게 좀 탕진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좀 들 때가 있습니다. 뭐 가끔의 일탈은 괜찮겠죠. 근데 매일같이 그러고 산다라고 하면 좀 인생이 서글픈 거죠. 근데 그렇게 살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기도 하다가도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래 일상이 무료하고 지루한데 저렇게 늦은 시각부터 시작해서 이제 이른 아침까지 술잔을 기울이는 그 답답함도 어떨 땐 또 이해가 되기도 하고 왔다 갔다 합니다. 뭐 결국 이 사는 게 내 눈으로 보고 내가 실제로 목격했지만 이제 겉으로 보이는 모습만으로 다 판단하기가 어렵다라는 게 이제 좀 더 진실에 가까운 얘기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. 결국 우리가 살면서 이제 맞이하게 되는 어려움이나 고충이나 여러 가지의 것들이 우리의 인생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, 어떤 전환점, 어떤 계기가 될까는 스스로 잘 생각하고 스스로 그 상황에 의미를 부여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. 영원히 그냥 나에게는 그냥 지옥 같은 기간이었다. 이것과 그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 속에서 내가 겪고 내가 느끼고 내가 깨우친 건 이거다, 이렇게 얘기하는 건 천지 차이가 아니겠나 라고 생각하는 거죠. 뭐 누구에게나 어려움이나 고충이나 이런 것들은 다 있는 법이고, 그러는 중에 또 누군가는 또 뭡니까? 승화라고 하나요? 힘들고 어려웠던 그 처지를 좀 더 좋은 이제 상황으로 나아가게 하는 밑바탕, 밑거름으로 삼아서 반면교사 삼아서 좀 더 괜찮아지고 좀 더 전진하는 사람들도 있더라는 거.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요즘 와서 부쩍 이제 저는 다산 정약용 선생이나 아니면은 중국의 덩샤오핑이나 이런 이제 끈기와 인내심과 그런 이제 오랜 기간 동안을 이렇게 비주류로 살면서 또 자기만의 이제 길을 펼쳐갔던 사람들, 그런 위인들에 대한 관심이 좀 더 많이 갑니다. 그들의 인생이, 그들의 삶의 모습이 저에게 많은 교훈을 주는 것 같고요. 저도 배워야죠. 느껴야죠. 깨우쳐야죠. 좀 더 내 자신을 좀 더 되돌아보고 반성해야 될 것들은 더 반성하고 좀 더 괜찮아지게끔 또 바꿔나가야죠.
그렇게 살아야 되겠다라고 요즘 와서 좀 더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. 살아가는 삶이 어떻게 흘러갈까, 어떤 일들이 나에게 또 주어질까, 이런 걱정도 있고 때로는 두려움도 있고요. 많은 생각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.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여러 가지 생각들이 계속 있는데, 그러한 것들이 뭐 나에게 또 어떤 역할들, 또 어떤 길들을 또 만들어주지 않겠나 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. 잘 생각하고 잘 따져보고 천천히 천천히 전진해야겠죠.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여러 가지 생각들이 저를 또 때로는 이제 고민하게도 만들지만 또 전진하고 또 앞으로 나아가게도 만드는 것 같습니다. 딱 손에 잡히는, 딱 눈에 잡히는 뭔가가 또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, 또 내가 살아가는 지금 현재 내 모습의 의미, 가치 이런 것들은 또 뭘까라고 생각도 하고 여러 생각들이 왔다 갔다 하는 중입니다. 그러는 중에 또 살아가야겠죠. 또 다듬어 가야겠죠. 이게 맞다 저게 맞다, 너는 이렇게 해야 된다 라고 흔히 얘기하는 남들이 하는 말에 무작정 휩쓸려서 끌려갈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. 나의 인생을 내 스스로 개척하고 내 주관대로 살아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만 그게 남들에게 피해를 주면서 남들에게 악영향을 주면서 그러는 건 좋은 게 아니고요. 오직 스스로 내 스스로 이제 뭐가 좀 더 현명하고 뭐가 좀 더 옳은 건지를 찾아보면서 다듬어가면서 만들어가면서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누가 뭐라 해도 우리네 삶에 이 많은 우여곡절들이 앞으로도 많이 벌어질 것 같다. 그럴 때일수록 최대한 흔들리지 않는 좀 더 단단한 마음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 좀 더 열심히 운동하고 나의 건강을 챙기고 오늘도 부지런히 성실히 오늘 하루를 잘 채워나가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성실하게 착실하게 나를 되돌아보고 오늘의 일상을 또 잘 또 수행해내면, 그러면 또 나름의 보람이라고 하는 선물이 또 주어지는 게 아닐까 라고 생각해 봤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이제 사월 또 우리네 시간들은 하루하루가 또 째깍째깍 지나가고 또 지나가고 합니다. 아무쪼록 저나 여러분들의 삶에 의욕이나 의지가 꺾이지 않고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잘 극복하고 헤쳐나가며 하루하루를 잘 좀 수행해 나가기를 바랄 뿐입니다. 이상입니다.